<laughs> 반찬 두 가지 이상 싸우면 안 되기. 지난주에 제가 마이크를 안 해가지고 혼자 어떻게 가신대? 그럼 가시면 문자 다. 아니, 가실 수는 있어. 근데 음. 컨디션 괜찮아? 에? 아니. 아, 일찍 끝내주는 게 도와주는 건데 <laughs> 속성으로 <laughs> 그럼 기도 한번 하고 할게요. 일찍 끝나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우리를 구원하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어, 신분과 권세를 회복하게 하시고 그 축복을 누릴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며 또 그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어지고 그 응답을 통하여 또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셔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생명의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땅끝까지 복음이 증거되어져서 하나님께서 그토록 원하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그토록 구원의 그 열망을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온 땅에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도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사명을 가지고 어, 훈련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어, 깨닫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사명을 어, 특별하게 마음에 담는 그런 시간 되게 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음, 저도 이제 아, 지난주에 어, 이게 다락방 성경 공부하잖아요, 우리가. 그 다락방 성경 공부에 초청할 대상자가 있다는 거죠. 자, 우리는 지금 다락방 전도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다른 전도도 하죠. 개인 전도. 지금 그 훈련을 하는 게 아니고 다락방 전도 운동 훈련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그 다락방 전도 운동 할 때 다락방 그 성경 공부에 초청할 사람이 있다, 이거 그게 대상자라는 거죠. 근데 지난번에 무슨 얘기를 했냐면 아주 중요한 걸 했어요. 그 초청할 대상자를 언제, 아, 이렇게 언제 초청할 거냐. 요게 아주 중요해요. 요게. 요걸 잘하면 어, 열매가 좀 쉽게 맺어지고요. 요 타이밍, 이걸 뭐라 그랬냐면 유 목사님이 영적 시간표라 그랬어요.
요 사람이 초청받을 그 영적 시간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영적 시간표를 알려면은 우리가 뭘 해야 되냐면 관찰을 늘 해야 된다 그랬어요. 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그 대상자를 관심을 가지고 계속 관찰하는 거예요. 근데 관찰하는 거는 물론 이제 뭐 내가 영안이 열려서 점쟁이처럼 영안이 열려서 안 보고 안 가고 연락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해도 그 사람이 어떻게 지내는지 영적인 시간표가 오는지 안 오는지 착착착착 알아봤는다. 그건 귀신 들린 거죠. <laughs> 아, 그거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 그 전원일기에 그 남자의 꼬마가 와 무당 굿 내리고 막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아 너무나 아, 그 잠깐 밥 먹으면서 텔레비를 봤는데 너무나 안타깝더라고요. 그 확실히 이제 그래서 그 아, 예수만 붙잡으면 저거 끝나는 건데 어, 예수 못 붙잡으니까 답이 없잖아요. 그 근데 그, 그 받을 때 막 울면서 근데 너를 왜 이렇게 누가 만들었냐, 너 왜 이제 왔냐 막 그러면서 하는데요. 내가 그걸 보면서 그 말하는 네가 사단이구나. 네가 걔를 신내릴 때까지 어릴 때부터 계속 배워서 작업을 한 거예요. 힘들게 만들고 우울증하게 만들고 어떤 사람의 어떤 부딪히면은 그 사람 미워하는 마음 계속 못 버리게 만들고 상처를 계속 못 버리게 만들고 자꾸 상처를 건드리면 어떻게 돼요? 자꾸 덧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과거의 아픔이나 상처나 인간관계나 뭐 어려움이 왔을 때, 문제가 왔을 때, 문제 없는 사람 없다니까요. 문제 다 있어요. 내가 이래서 길어진다니까. <laughs> 문제 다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문제가 없다 그러면 거짓말쟁이라니까. 문제 때문에 힘들어. 이게 정상이에요. 근데 저 사람 문제 때문에 힘들대. 복음 못 누리는 사람. 아이, 그러지 마세요. 문제 때문에 힘들다고 정상이라고. 그 다음이 문제라고. 그죠? 문제 때문에 힘든데 내가 문제가 있으니 이 복음 가지고 있으니까 이거 누리면 반드시 이 문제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질 거야. 요렇게 딱 되면 그 사람 복음의 사람인데 복음도 놓치고 누림도 놓치고 문제에 잡혀서 힘들어 힘들어만 하고 있는 게 문제지. 문제는 있다고요. 문제 없는 사람 지, 저 천국 가라니까. 문제는 있어요. 없는 사람 없어요. 문제 있는 사람 보고 저 사람 복음 못 누려. 저 사람 복음 없어서 안 돼. 저렇게 문제에 잡히고 있어. 그러지 마세요. 하나님은 하나님 계획을 이루기 전에 위해서 문제 속으로 우리를 끌고 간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요, 복음적인 시각하고 율법적인 시각하고 틀려요. 그러니까 문제가 오면 여러분들은 아, 저 사람 복음 못 누려. 저 사람 믿음도 없고 저렇게 힘드니까 저러니까 저 문제 왔지. 이건 율법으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말을 잘 들어보면요, 저 사람이 복음의 말을 하는지 율법의 말을 하는지 율법을 가지고 정죄의 말을 하는지 위한다고 말하는데 실제로는 그 사람을 정죄하는 말인지 다 들켜요. 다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진짜 말 조심하세요. 들킨다니까. 위로하느라고 하는 말 빼고는. 그러니까요, 문제가 오면 아, 이 문제 때문에 그 사람 참 아프겠구나. 그건 맞는 말이거든요. 위로해주고 좀 아파하는 건 맞아요. 거기서 끝나면 그건 끝, 복음 없는 거예요. 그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야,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디서부터 시작하라고 했어요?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끝났다는 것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생각을, 내 마음을 하나님 모든 그 이 문제가 어떻게 해결될 건지, 이 문제에 통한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이런 모든 것들은 모든 문제 끝났다는 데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하나님 타고, 타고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문제가 있으면 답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제를 보고 답이 있는 사람은 말하는 게 틀리다고. 그 왜 이렇게 내가 열내느냐? 전도자가요, 우리가 다락방하고 전도하려고 그러는데 이런 부분이 정리가 잘 안 되면요, 맨날 저런 전도한다고 말씀 운동을 하면서 말씀 운동 말씀 운동 할 때는 아주 믿음 있게 해요. 근데 말씀 운동 끝나고 그 다음에 커피 먹으면서 차 먹으면서 다과하면서 서로 일주일 동안 있었던 거, 속상한 거, 문제 얘기할 때 거기서 다 무너진다니까. 그럼 말씀 운동 한 거 도로 하면 타버리야. 아, 타 도루묵 뭐 이런 <laughs> 소용없어 그거. 그러니까요, 조장과 사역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교회 안에 중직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복음으로 딱 서서 복음을 가지고 위로할 줄도 알고 답 줄 줄도 알고 같이 누려줄 줄도 알고, 정말 그 증거를 위해서 이 사람이 그 문제가 해결되고 하나님의 계획 찾으면 그 사람 통해서 수많은 많은 복음 운동이 일어날 것을 미리 그림을 그리고 보면서 바라보면서 중직자들이 서로를 서로를 교제하고 또 새신자들을 돕고 렘넌트들을 세우고, 어쨌든 간에요, 다락방에서 초청한 대상자를 여러분이 영적 시간표를 볼 수 있는 우리 관찰 관심이 중요해요. 그래서 정말 이 사람이 복음 받아야 될 사람 맞아요? 전도 받을 대상자 맞아요? 그러면 정말 기도하냐고, 하루에 한 번이라도 정말. 그러면서 이 사람이 언제 복음을 받을 수 있는 시, 영적인 시간표가 올까? 그러면서 가끔 기도하다가 어느 날 생각나면 전화도 해보고, 어떤 때는 어떻게 해요? 찾아가서 커피 사주면서 그냥 일상생 얘기를 하면서 커피 사주면서 그냥 가만히 이 사람 말을 들어보면서 이걸 찾아가는 거죠. 어떤 사람 뭐 생일, 결혼기념일 뭐 이런 거 다 기억했다가 찾아가서 밥 주면서 요거 한다고. 요거 관찰, 관심.
근데 그 관찰하는 눈이 필요하다고. 눈. 무엇을 가지고 관찰하느냐 이거예요. 그게 바로 뭐냐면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를 보셔야 돼요. 근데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 있는 사람이 영적 시간표가 아니야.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에 있으면서 뭐 해야 돼요? 갈급해 있어야 돼요. 요게 영적 시간표예요. 요걸 잘하면 <laughs> 요 갈급한 시간표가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다락방 안에서 뭐 해야 돼요? 기도 운동 해야지. 기도 제목 내놓고 어떤 기도요? 그 사람을 놓고 이 사람이 영적인 시간표가 왔어. 갈급한 상태가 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때는 다락방에 와서 성도들과 함께 그 다락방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그동안 계속 기도해 왔으니까 요 시간표가 왔다. 그럼 어떻게 해요? 집중 기도한다면 집중 기도. 그리고 초청하면 돼요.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되지. 요게 팔 가의 키입니다. 자, 오늘 구간인데요. 오늘 구간의 제목이 뭐냐면 다락방 전도의 무슨 말이에요? 이건 다락방 공부할 때 어떤 그 초청할 대상자를가 어떤 거냐 이거죠. 다락방 공부할 때 이건 뭐예요? 다락방 전도하는 그 현장. 요 제목이 이거예요. 그러면서 그 밑에 뭐라 그러셨냐면 그리스도의 임재. 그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기도 응답. 이게 너무 중요한 거죠. 자, 다락방 전도 현장이라는 것은 우리가 현장 그러면 또 저 밖에 놀이터, 저기 병원, 저기 학교, 이 의식이 얼마나 이게 강하게 진하게 들었는지요. 벌써 다락방 전도하려고 이제 현장 나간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 그게 아니고 다락방 전도하는 그 다락방 현장 말하는 거예요. 쉽게 예를 들어서 가자 이동에, 그죠? 무슨 아파트지? <laughs> 한신 아파트 이백이십 동 백삼 호 그 현장을 말하는 거라고. 다락방 전도하고 있는 그 현장, 그 현장에는 그리스도의 임재가 일어나야 되고 기도 응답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자, 그리스도의 임재가 일어난다는 게, 여러분 이게 뭐예요? 오늘 하루 종일 강단에서 떠들고 일부에도 했던 거, 일강에도 했던 거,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야 돼요. 다락방 전도 현장에 우리가 말 잘해서 복음을 막 정확하게 막 쫙쫙쫙쫙 전해서 그래서 그리스도가 임재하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가 임재라는 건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건데 그 뜻을 풀어서 얘기하면 뭐예요? 조금 풀어서 얘기하면 성령이 역사하는 거예요.
다락방 그 현장 안에 성령이 역사해야 된다고요. 그러면 자동적으로 뭐가 없어져요? 뭐가 꺾여요? 흑암이 꺾이지. 그리고 시공간을 초월하는 뭐예요 이걸? 천사가 동원돼서 이 일을 하신다니까. 이 일을. 영적 시간표를 만든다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려면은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성령의 역사가 임하고 흑암이 꺾이고 시공을 초월하는 천사가 동원돼서 이 일을 이루어 나가실, 전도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일을 이룰 거 아니에요, 천사가. 그래서 오는 기도응답. 뭐예요? 열매죠. 곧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그 증거로 오는 증거죠. 열매라고, 열매도 맞지만은 하나님 나라는 증거는 뭐 이거예요, 이거. 성령의 충만한 역사. 요게 기도 응답이에요. 요게 기도 응답이에요. 그리스도 일이 일어나는 게 기도 응답이에요. 그러니까 다락방 전도 현장에 이 일이 일어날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될까? 금식 기도하면 될까? 어떻게 하면 될까? 다락방 현장에는요, 기존 신자들이 모이잖아요. 기존 신자들이 모이죠. 그죠? 처음에 기존 신자. 아, 영접해서 와도 새 신자도 기존 신자예요, 이제. 그죠? 이 대상자 빼놓고는 영접해서 다락방에 왔다 그러면 그 사람은 무슨 신자예요, 이제? 기존 신자 되는 거지. 어쨌든 다락방 현장에는 기존 신자 안에 새 신자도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 그리스도 임재 기도 응답에 이런 성령의 인도 역사 하나님 나라 일이 일어나려면 기존 신자가 먼저 은혜를 받아야 돼. 성령 충만 받아야죠. 기존 신자가 은혜를 받아야지. 그래가지고 뭐 하면 될까요? 기도 운동이 일어나야지. 기도가 아니고 기도 운동이 일어나야 돼. 다락방에서 막 삼십 분씩 기도가 일어나고 막 그냥 어떤 사람 기도 제목이 진짜 진짜 이런 사람 나오면은 막 그 저 그 그 전원일기의 그런 남자의 뭐 무당 받느라고 다음 다음 주에 구탄더라 막 이러면 그냥 그거 들은 다락방 안에서 그냥 통곡을 하면서 기도하고 그냥 금식하며 기도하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돼. 그걸 누가 해줘요? 이걸 누가 할 수 있어요? 불신자가 해요? 새신자가 해요? 누가 해요?
그러니까 다락방 왜 해야 되냐고. 다락방 왜 모여야 되냐고. 내가 다락방 왜 가야 되냐고. 도장 찍으러 가나요? 인간관계 하러 가나요? 심심해서 가나요? 그냥 시간 나와서 가나요? 지역 복음화를 놓고 하나님의 소원을 두고 생명이라는 이 가치를 가지고 정말 다락방에 내가 왜 가야 되는지 이유를 발견하는 거예요. 나 아니면 다락방에 이 운동 할 사람 없어요. 우리 지역에. 이게 돼야 돼. 이 지역 복음화에서 하나님이 나를 왜 이 지역에 이 교회에 왜 내가 여기 있게 했냐면 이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이 다락방이라는 성경적인 전도 속에 내가 이거 하라고. 이거를 위해서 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내가 뭐 하라고? 그리고요, 요 기존, 그래야 기존 신자가 뭘 하냐면요, 전도를 해요. 그렇지 않겠어요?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고 은혜도 없고 기도도 안 했는데 무슨 전도가 되겠냐고. 아유, 다락방에도 소용없어. 다락방 일 년 넘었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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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별한 거 뭐 있어? 역사 일어났어? 응답 있어? 그거 뭐라가? 뻔해. 옛날처럼 뭐 전도, 전도운동 안 될 거야. 그건 누구 생각이에요? 자기 생각. 하나님 분명히 성경에다 기록했잖아. 하나님 분명히 지역복음화, 세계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 전도 방법을 초대교회 다락방 현장에서 증거로 보여줬잖아요. 다락방 현장에서 지역을 살리고 어디까지? 로마까지 간 증거가 성경 기록이 있잖아요. 근데 내 생각은 아니라는 거지. 일 년 고작 일 년 해놓고 고작 십 년 해놓고 아니래. 우리 지역복음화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 주님이 재림하지 않으면 내가 아직 살아있다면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열매가 있거나 없거나 말거나 뭐 해야 돼요? 지속해야 되는 거예요. 이것밖에 없어요. 이것밖에 없다고요. 다른 전도 다 불전도, 고구마 전도, 뭐 무슨 전도 다 시대 시대 지나면 없어졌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 훈련받는 전도학교, 하, 하나님 저는 시간 갈수록 저는 너무나 감사한 게 뭔지 아세요? 야, 성경적 전도 편집하는 거. 여러분, 성경 전도 편집하는 게 그냥 아니야.
삼십 년 동안 하나님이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칠칠칠 기도가 나오기까지, 이삼칠 오천 종족 삼뜰 기도가 지금 나오기까지요, 삼십 년 동안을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와 역사 속에서 유목사님을 세우셨지만 그 유목사님을 세워서 말씀 주시면서 성경도 번도하고 깨닫게 해가지고 유목사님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그 유목사님 누구 이스라엘 선택해서 복음을 줬으면 이스라엘이 중요해요? 복음이 중요하지. 복음 주신 하나님 중요하지. 그러니까요, 누구를 통해서든 주실 건데 그 중에 하나 택한 게 유목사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는 진짜 이 복음, 여러분 진짜 복음 이해하십니까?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정말 복음이 이해돼요? 왕 제사장 선지자로 이해됩니까? 구원이 왕 제사장 선지자로 이해가 되냐고. 진짜 그리스도가 이해가 되냐고. 그 복음이 삼십 년 동안 그 복음이 원색 복음이 흔들리지 않고 지금까지 예수가 그 복음이 쭉 이어져서 오면서 이 복음이 나로부터 해갖고 전 지역으로 전 세계로 지금 이삼 오천 종족까지 가는 시간표 속에 계속 성령이 인도하고 역사해서 전도운동이 일어나서 지금 이런 하나님의 역사 속에 있는 증인들이 많단 말이에요. 물론 속썩이는 사람도 몇 명 있어요. 근데 속썩이는 사람 몇 명 때문에 증인들 몇천 명을 같이 아우르면 안 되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삼십 년 동안 하나님이 그 복음과 성경적인 전도를 가지고 지금까지 인도하고 역사하고 지금까지 많은 증거를 주고 지금 이렇게 이, 이, 지금의 역사를 이룬 그 역사를 하나님 괜히 주셨겠냐고. 그거를 지금 우리가 편집하는 거예요. 그거 계속 머릿속에 그림 가지고 있는 사람 있냐고요. 다락방 조금 하고 팀 사역 뭔지 알고 미션은 뭔지 알고 대충대충 조금 알았지, 이거를 다락방이 뭔지 팀 사역이 뭔지 미션은 뭔지 전체적인 자세한 내용을 훈련을 가지고 편집을 해가지고 전체 그림을 지역 복음할 수 있는 전체 그림을 딱 짜가지고 거기에 맞게 성령의 인도 받아서 편집하고 디자인하는 이 역사 속에 우리가 있다는 건 여러분, 하나님이 삼십 년 동안 있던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축복으로 주는 시간표예요. 지금은 전국 전 세계로 성경전도 편집이 많이 아, 이렇게 자꾸 조금씩 조금씩 살살살살 진짜 뱀처럼 지혜롭고요, 막 퍼져나가요. 진짜 전도하는 사람, 진짜 복음 전도할 마음이 있고 성경 전도 답을 낸 사람들이요, 정말 지금 하나하나 다 이 운동 속으로 들어와요. 편집 속으로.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자리에 와 있는지. 얼마나 중요한 자리, 이제 이러다가 내가 이래서 조금 시간이 많이 가는데 어쨌든 간에요. 전도하고 그 사람이 전도하고 그 사람이 뭐 한다고요?
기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열매가 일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이 전도는 이렇게 하면 되고요. 기도할 때 키가 있어요. 키가. 키가 뭐냐면 일, 삼, 팔. 아시죠? 오늘도 얘기했잖아요. 예수가 그래서 모든 문제 끝났어요. 과거, 현재, 미래 끝났다니까. 나 이러다가 잘못되는 거 아니야. 저도 가끔 그렇게 속아요. 무슨 문제 하나, 아, 나 이러다 잘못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과거, 현재, 미래를 다 끝내놨다면 지금도 하나님이 아시고 인도하고 있는 거고, 미래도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나를 인도 갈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내가 어려운 문제 앞에 있어. 그 하나님 계획을 이루고 뭐 가겠지. 거기서 망하면 망하는 게 하나님 계획이고, 거기서 그 하나님 계획을 찾으면 그 하나님 계획 찾아서 가는 게 그게 하나님 인도고 역사고. 근데 우리가 생각이 모든 문제 끝났다는 복음 안에서 이 문제를 보고 인도받는 게 아니고, 이 문제가 안 끝난 문제야. 이게 저주 문제고, 이게 잘못된 문제고, 이것 때문에 망할 것 같고, 이것 때문에 실패할 것 같고, 이것 때문에 난 죽을 것 같고. 망하면 망하면 되지. 그게 하나님 계획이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일 번 여기 답이 딱 나와야, 답이 나야 돼. 그걸 가지고 삼 번이 뭐예요? 요 예수가 그리스도고 모든 문제 끝났어요. 이것을 확신하고 확인하고 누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 삼 번이잖아요. 그래서 뭐 하라 그랬어요? 기다리라 그랬잖아요. 뭐 하면서 기다려요? 모든 문제 끝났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를 때 성령의 역사하고 흑암이 무너지고 천사가 동원돼서 모든 문을 연다니까. 그러니까 이 하나님 나라의 이 비밀이 이루어질 거라고 언제 이루어진다고요? 예수가 그리스도는 답을 붙잡고 기도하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시간표에 이게 임한다고. 이게 임해서 오는 열매, 결과, 증거. 이게 진짜 응답이에요. 이게 진짜 응, 이건 이게 진짜 응답이고, 이건 뭐예요? 응답의 결과죠. 근데 우리는 잘못하면 이게 진짜 응답이라고 그러죠. 아니라니까. 이게 진짜 응답이라고 그러니까 이거 갖고 자꾸 내가 이거 보이는 거 이거 갖고 자꾸만 내가 안달안달 하니까 이거 이게 잊어버리는 거야. 여기다 집중하다 보니까. 우리는 이게 집중하는 게 아니거든. 어저께 누구랑 통화하다 그러는데 이건 육신을 붙잡고 하는 거라고. 이, 이 육신적인 것이 하나님 계획과 뜻에 맞게 하나님의 응답이 받으려면 뭐부터 해야 된다고요? 영적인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이거부터 기도로 누려야 된다.
그게 삼이요. 삼. 팔은 뭐예요? 그러면 증거가 오고 막 내가 이걸 이렇게 누리고 있으면 나도 모르게 성령 충만, 나도 모르게 여기 성, 하나님 나라가 임하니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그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증거가 일어나고 막 그러면요, 이 증거가 딱 오면 하나님 나라 임해서 이 증거가 오면 나도 모르게 성령 충만이 와요. 그러면 성령이 이렇게 역사하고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뭐가 된다? 팔. 요게 감람산의 미션이요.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너희들은 다락방 전도해라 이러지 않았다니까. 너희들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거를 붙잡고, 이게 미션이잖아요. 이 미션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가, 예수가 그리스도 이 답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넌 다 그가 증인되라. 요 미션을 붙잡고 일 장 십사 절 전혀 기도에 힘쓰는 요 미션을 줬지, 마가의 다락방에 미션을 준 거 아니에요. 이 미션을 이루기 위해서 모인 곳이 어디예요? 마가다락방이야. 그래서 그냥 우리가 이름을 다락방 전도라고 붙인 거라고. 그러면 다락방 전도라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지. 내용이. 다락방에 도대체 무슨 운동했냐 이거요. 그 내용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요, 조용히 이 현장에서, 이 현장에서 조용히 누가? 기존 신자들이 조용히 일삼팔을 누려요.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이런 대상자 저런 대상자 갈급한 사람 다 여러 가지 있잖아. 문제 사건 기도 제목 쫙 있잖아. 근데 그런 걸 두고 조용히 뭘 누려요? 요거 누리는 기도 운동해요. 제발. 다락방에서만 이거 누리면 되나요? 개인도 그래요. 가정도 그렇고요. 요걸 그냥 누리세요. 그러면 저절로 저절로 이렇게 된다니까. 전도도 저절로 된다니까. 다만 조금 요거 요 정도는 해야지 우리가, 그죠? 요 정도는. 그러면요, 뭐가 일어나냐면요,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 이, 이걸 응답이라고 그래요. 응답. 이 역사를 다섯 가지 역사가 일어나죠. 이거 이제 나중에 얘기할게요. 요게 응답이라는 거죠. 내 삶에 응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기도 응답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 일어나야지.
사도행전 이 장이 하나님 역사니까요. 그래서 이게 성취되는 거예요. 응답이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응답이 우리 삶에도 그대로 성취되는 거예요. 일삼팔이 성취되는 거죠. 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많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참 복음 주시고 중요한 이 전도 운동에, 그것도 성경적인 다락방 전도 운동의 주역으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하나님 정말 아, 정말 우리가 아, 이 얼마나 큰 축복 속에 있는지 알게 하시고, 아, 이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정말 전도할 수 있는 사람으로 세워지고 성경적인 전도를 가지고 지역 복음화하고 그 안에 가정 복음화, 그 안에 정말 우리 후대 복음화가 있는 줄 믿습니다. 정말 이 우리가 이 성경 전도를 가지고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정말 그런 전도 운동에 쓰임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과 인천 임마누엘교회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